오늘부터는 신명기 12장, 12장에서 18장까지 정결의 규례와 교훈입니다. 그리고 12장에서 13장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규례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규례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규칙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12장에서는 택한 곳에서 섬겨라. 13장에서는 다른 신 섬기면 죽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름으로써 하나님 섬기는 게 어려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알고 감사하고 깨닫고 경외하도록 하는 이런 방법입니다. 12장 1절에서 14절까지 우상을 멸하고 택한 곳에서 여호와를 섬기라 지시합니다. 아무 데서나 섬기는 게 아닙니다. 택한 곳에서. 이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섬겨라. 교회에서만 하나님 섬기는 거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그 얘기가 아니에요. 택한 곳, 유일한 그곳만을 지명해 주는 거지요. 이것은 뭘 말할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명, 한 분, 오직 한 길. 네 열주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 뭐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주어가 하나님 여호와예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셔서 얻게 하신 땅에서 너희가 평생에 지켜 행할 규례와 법도는. 규례와 법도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규칙적인 방법, 예법이에요. 이러하니라. 너희가 쫓아낼 민족들이 그 신들을 섬기는 곳은 높은 산이든지 작은 산이든지 푸른 나무 아래든지 무론하고 그 모든 것을 너희가 마땅히 파멸하며 그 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기둥과 비석들을 만들어 놓은 거지요.
아세라상을 나무로 만든 신들입니다. 불사르고 또 그 조각한 신상들을 찍어서 그 이름을 그곳에서 멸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에게는 너희가 그처럼 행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거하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너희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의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 서원제와 낙헌 예물과 너희 우양의 처음 낳은 것들을 너희는 그리로 가져다가 드리고 거기 곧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먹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손으로 수고한 일의 복주심을 인하여 너희와 너희 가족이 즐거워할지니라. 뭐요? 확정적이에요. 복 주심을 인하여 확정적이에요. 잘 섬겨야 복 주신다가 아니에요. 복을 주셨기 때문에 이걸 복을 주신 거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즐거워하라 이 말이죠. 확정적인 거 즐거워할지니라 너희나여. 우리가 오늘날 여기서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여기서는 각기 소견대로 했다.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까지. 너희가 거기서는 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주시는 안식과 기업에 아직 이르지 못하였거니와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 거하게 될 때에 또는 여호와께서 너희로 너희 사방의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너희로 안식을 주사 너희로 평안히 거하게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약속하고 이렇게 하실 때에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한 곳을 택하실 그곳으로 나의 명하는 모두를 가지고 갈지니 곧 너희의 번제와 너희 희생과 너희 십일조와 너희 손의 거제와 너희가 여호와께 서원한 모든 아름다운 서원물을 가져가고 너희와 너희 자녀와 노비와 함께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 것이요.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 잘 섬기면 이렇게 해준다가 아니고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배웠어요? 반대로 배웠잖아요. 반대로 들었잖아요. 잘 섬겨야 복 받는다. 이건 소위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다른 사람들의 종교예요. 그들은 정성을 들여야 복 받는다 생각을 해요. 우리는 뭐예요? 복을 받았기 때문에 그걸 깨닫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제가 가끔 얘기했죠? 부모님 깨닫고 그 다음에 부모님 좋아하는 거 해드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가 행복한 거예요. 가나안에 가면은 원주민이 섬기는 신들은 다 없애라. 그렇죠? 그리고 다 불사르고 이런 걸 해라. 왜? 사람이란 어떤 형상을 보면은 형상에 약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어떠한 형상을 놓고 거기에다 빌고 소원을 말하고 다음은 돌조가리로 가서 만지고 이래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거기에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옳은 것 같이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거 다 제거해라 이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 간직하고 그러며 섬기며 사는 겁니다. 이게 인격적인 삶이에요. 머리로 생각하고 가슴으로 간직하며 그러면서 뭐예요? 우리의 삶이 나와요. 하나님 기뻐하심을 찾아서 아, 하나님 이걸 기뻐하더라. 아, 하나님 이걸 좋아하시더라. 그래. 그걸 하나님 좋아하심을 하면서 내가 행복하고 즐거운 거예요. 인격적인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제사는 뭐예요? 장소가 다르고 제물이 다르고 방법이 다릅니다. 그러나 가나안 원주민들은 뭐예요? 각자 자기들의 소견대로 한다.
하나님께서 복 주심을 인하여, 이렇게 해주심을 인하여 너희도 즐거워할 것이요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도 그리할지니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음이라. 함께 기뻐하는 거죠. 레위인들. 너는 삼가서 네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든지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의 택하신 그곳에서 너는 제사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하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록 구원을 주시는 것이 예표입니다. 받으시고 15절에서 19절은 피는 먹지 말고 제물을 택한 곳에서 먹을 것을 명합니다. 피는 먹지 말라. 그리고 20절에서 28절은 피는 먹지 말고 택한 곳에서 단에 드릴 것을 지시합니다. 고기 먹고 싶으면 고기는 마음에 좋아하는 대로 먹어라. 그러나 피는 먹지 말라. 피는 하나님 것이니라. 피는 생명의 피에 있으니 피는 하나님 것이다. 생명 하나님 것이다 이 말이에요. 15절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복을 따라 주신, 주식이 아니에요. 완료형이에요. 네 하나님, 주어가 뭐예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러나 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복을 따라 각 성에서 네 마음에 즐기는 대로 생축을 잡아 그 고기를 먹을 수 있나니 곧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불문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음같이 먹으려니와 오직 피는 먹지 말라. 먹지 말고 물과 같이 땅에 쏟을 것이며 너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10분의 1과 1 11조와 네 우양에 처음 낳은 것과 너의 서원을 갚는 예물과 너의 낙한 예물과 네 손의 거제물은 너의 각 성에서 먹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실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함께 그것을 먹고 또 네 손으로 수고한 모든 일을 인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되. 수고하고 애쓰고 고생 즐거워하라. 하나님 앞에서. 뭐라 했어요? 너는 삼가서 네 땅에 거하는 동안에 레위인을 저버리지 말지니라. 피 기름은 뿌리거나 태우게 하는데 고기는 먹으라 이 말이에요. 왜요? 건강하게 해서 번치 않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렇게나 번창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번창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음식들에 대한 정보가 있잖아요. 아무렇거나 아무렇게나 먹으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로 번성하며 살아가도록 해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셔서 이렇게 하도록 해가시는 거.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이에요. 물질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다는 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20절 28절 얘기했죠. 고기 먹고 싶으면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그러나 피는 먹지 말라. 그 얘기예요. 택하신 곳에서 단에 드리라고 합니다. 정한 곳에. 21절 보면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든 내가 네게 명한 대로 너는 여호와의 주신 우양을 잡아 너의 각 성에서 네가 무릇 네 마음에 좋아하는 것을 먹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무론하고 노루나 사슴 물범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오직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을 고기와 아울러 먹지 못하리니 너는 그것도 먹지 말고 물과 같이 땅에 쏟으라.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하나님 잘 섬기며 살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래요? 아니, 20절부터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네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히신 후에 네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네가 무릇 마음에 좋아하는 대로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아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멀거늘 내가 네게 명한 대로 너는 고기를 먹으라 이 말이에요. 그러나 피와 물은, 피는 어떻게 해요? 물을 쏟듯이 땅에 쏟으라. 먹지 말라 이 말이에요. 25절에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하나님 잘 섬기며 살게 한다 이 말이죠. 오직 26절 오직 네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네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에 드릴 것이요 다른 제 희생을 드릴 때에는 그 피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단 위에 붓고 그 고기를 먹을지니라. 내가 네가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영이 복이 있으리라. 완벽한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거죠. 이게 완벽한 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드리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형적인 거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29절에서 31절 가나안 민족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고 지시합니다. 가나안 민족들의 신들을 섬기지 말라. 한마디로 무슨 얘기야? 그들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 이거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어져 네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절하시고 쫓아내는 방법은 어떻게 해요? 쫓아낸다 이 말이에요. 이들이.
그런데 그 멸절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앞에서 멸절한다. 방법은 백성들을 하도록 한다 이 말이죠. 너로 그 땅을 얻어 거기 거하게 하실 때에 너는 스스로 삼가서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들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추구하지 신구하지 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그 신들을 위하여 어떻게 신들을 어떻게 위하였는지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이 말. 하지 말라 이 말. 심지어 그 자녀를 불살라 신들에게 드렸니라. 그들은 가증히 여긴데 그들은 심지어 자녀를 불살라서 제물로 드렸다 이 말. 하지 말라 이 말. 그리고 마지막 32절 명하시는 말씀을 지켜 행하고 가감하지 말라고 명합니다. 32절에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을 가감하지 말지니라. 이것은 이래서 이렇고 저것은 저래서 저렇고 가지 말라 이 말이에요. 왜? 지금까지 보니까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멸절시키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알아가고 배우고 나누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리고 13절, 13장 1절, 13장, 13절이 아니고 13장입니다. 1절에서 5절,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는 거짓 선지자를, 섬기자는 거짓 선지자를 죽이라고 명합니다. 이적, 기사, 각종 것들을 보여주면서 이 신들을 섬기자. 봐라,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느냐. 섬기자. 이런다 이 말이야. 그 선지자, 거짓 선지자니까 죽여라 이 말이야. 사람들이요, 나쁜 것은 쉽게 답습을 합니다. 좋은 것은 따라하지 않아요. 나쁜 것은 쉽게 답습하고 따라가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이 다른 신들을 섬기자들이 야, 이렇게 섬기자. 그거 진짜 죽이자 이 말이야. 야, 그럼 섬기는데 이름을 하나님이라고 하자. 죽이라 이 말이야.
신앙생활에 이적 기사가 신앙생활에 혼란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고 가정의 혼란도 가져오고 주로 또 이게 못 사는 나라일수록 이런 일들이 더 많습니다. 귀신놀이에요. 별의별 짓 다 하잖아요. 무엇까지 한다고요? 거짓 선지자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한다. 깜짝 놀랄 일들을 행합니다. 이런 거에 흔들려야 안 된다 이 말이죠. 6절에서 11절. 다른 신들을 섬기는 자는 가족과 친구를 죽이라고 명합니다. 6절에 11절. 참 어떻게 보면은 잔인한 것 같지요. 잔인한 게 아닙니다. 우선 6절 들어가기 전에 5절 한번 읽어드릴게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는 죽이라. 이는 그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여 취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케 하려 하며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하신 도에서 너를 깨어내려고 말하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6절에 네 동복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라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깨어 이르기를 너와 네 열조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곧 네 사방에 둘러있는 민족 혹 내게서 가깝든지 내게서 멀든지 땅이 끝에서든지 저 끝에서든지 있는 민족 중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것을 쫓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보지도 말며 애석히 여기지도 말며 덮어 숨기지도 말고 너는 용서 없이 그들을 죽이되 죽일 때에 네가 먼저 그에게 손을 대고 후에 뭇백성의 손을 대라. 그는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꾀어 떠나게 하려 한 자니를 너는 돌로 쳐 죽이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쳐 죽여라. 너를 돌로 한 자니 너는 돌로 쳐 죽여라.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쳐 죽이라. 그리하면 행한다 못한다 이 말이죠. 그리고 12절에서 마지막 18절까지 다른 신들을 섬기자고 유혹한 상급을 멸하라고 합니다. 네. 나쁜 것을 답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좋지 않은 것은 순식간에 번집니다. 그러나 건전한 것은 잘 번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하나님을 섬기는, 여호와를 섬기는 규례예요. 어떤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나머지는 다 죽여라, 없애라, 택하신 곳에서 제사 드리라 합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 하셨기에 그분만을 섬기게 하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기적이다, 사랑도 없다 이럴 수 있는데 이게 사랑이 아니에요. 여호와 하나님을 따르고 살아가는. 그래서 오직 유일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만을 믿고 그의 공로에 감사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이고 올바로 알고 가는 것이 가장 복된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것도 비슷하고 저것도 비슷하다. 아닙니다. 오직 한 길밖에 없다. 기억합시다.